이상하게도 요즘엔 그냥 쉬운 게 좋아. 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린 음악은 좋더라. 핫핑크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 또 뭐더라, 단추 있는 파자마 립스틱 좀 짓궂은 장난들 I like it.
아이고. 안녕.
I'm 25 날 좋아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원이에요. Hi guys. This is 다원. 다원 speaking. 우리 오늘 즐거운 날이니까 축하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우리 판타지들과 함께한 시간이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왔지. 뭔가 저도 단체로 되게 하고 싶었는데 어쨌든 살 빠진 게 아니라 아마 방금 운동 끝나서 그럴 거예요. 뭐 빼고 있기도 하긴 한데 살 빼는 게 사실 맘처럼 잘 안 되더라고. 여러분도 그렇죠? 홍시 먹어. 홍시? 홍시가 어딨지? 요즘에 있나? 맛있겠다. 잘 자요.
살 빼지 마. 그대로가 딱 좋아. 이대로도 살이 엄청 빠진 거긴 해요, 사실. 알죠, 여러분? 엄청 춥네, 여기. 여기 오랜만에 제 개인방이에요, 지금. 네, 연습실 개인방입니다. 한글 배운 거 어떻게 됐냐고? 한글? 한글 아까요? 아까? 이제 자음 모음 구분할 줄 압니다. 감기 걸릴라. 염색했어? 아니, 염색은. 저요? 그냥 너무 밝아요. 너무 밝아서 불을 켜면 저 완전 지금 민낯이랑 좀 부끄러워서. 우리 판타지, 아, 진짜 축하합니다. 4년이라는 시간 동안 <clears throat> 제가 뭐 딱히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너무 속상한데 그래도 너무 고마워요. 오늘 생일이야? 축하해요. 불 끄고 있는 이유 없어요. 그냥 이게 좋아서. V앱으로도 하고 싶었는데 그 브이라이브는 사실 했잖아요. 네, 멤버들이 했어서 뭔가 제가 또 하는 게 조금. 어쨌든 너무 고마워요. 그 말 하고 싶어서 잠깐 켰어요. 고마워, 고마워. 진짜 고마워요. 더 열심히 할게요. 피부 안 좋아요, 저. 여기도 안 없어졌어. 안 지워, 이거. 피부 안 좋아요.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 너도.
아, 뭐야, 언제 한 거야? 얼마나 됐지? 얼마 안 됐어요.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 진짜 너무 여러분들한테 큰 사랑 받기엔 너무 부족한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 시간 고마워요, 진짜. 추워도 팥빙수 방송해줄 거지? 이건 뭐 쭉 그래왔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 노 걱정. 오늘 좀 약간, 네, 좀 침착해지네요. 날씨가 일단 너무 안 좋아서 그래서 네, 조심하시고 일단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 네. もちろん日本のファンたちもありがとうね。4年くらい 고맙습니다. 영어 인성형이 안 했어요? 나 영어 못하는데. 영어는 인성형이 잘하잖아. 네. 이 정도.
네. 実は最近日本語全然勉強してなくて全部忘れちゃった。 <laughs> すいません。でも、ここで僕が応援してから힘내세요。 Hello, Fantasy. This is 다원. John, I'm not speak English good at. So, I just say thank you guys. <laughs> 못해. 이렇게 또 worldwide, 네, 전담반이 있기 때문에 일본은 또 태양이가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충청도는 이제 또 찬이가 있고, 전부 각지 있어요. 경상도도 있고, 네. 저는 경기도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진짜 제가 눈앞에 계시면 한 분 한 분 안마라도 해드릴 텐데, 네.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생 많았어. 제가 두피 마사지라도 해드릴 수 있는데, 아니면 간단한 건강식 요리라도 해주고 싶은데, 하여튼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오케이? 40주년 때까지도 있어 볼게. 일단 10주년이라도 있으세요. 네? 앞서가면 안 돼요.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나중에 대면하게 되면 내가 두피 마사지 해줄게요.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뭐 불편하시면 이걸 가져갈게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있죠. 이거 기계. 이걸로 해줄게. 어쨌든 뭐 이 말 하려고 한 거고, 저는 이제 갈게요. 좀 춥네 날씨가. 다들 감기 조심하고 마스크 잘 쓰고. 저는 마스크 위에 있어요. 잠깐 내려왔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위에. SF 다음은 없다고? 고맙네. 어쨌든 아유, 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워요. 나 전기난로 있는데 전기난로 되게 따뜻하다. 이거거든? 진짜 따뜻해. 잠깐 켜놓으면 확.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전기난로가 라디에이터? 맞나요? 라디에이터라고 말하나? 그건 이제 전기료가 되게 많이 들 텐데 하여튼 뭐 좋대. 좋대요. 안녕. 노래 하나 들을까? 이 노래가 빠질 수 없죠. 잠깐 듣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끌게. 안녕. 고마워요.
언제부터 우리가 만날 운명이었을까 자꾸 도착했던 날 이렇게 날 찾아와서 행복이 뭔지 알려줘서 희미한 내일을 반짝이는 느낌 거대한 말들이 많아 for real 같은 곳을 보고 있을지도 몰라. Yeah. 쏟아지는 빛을 따라가 그곳에 네가 있어. 오직 너만 보여. Baby all I want is you. 함께 걷고 있잖아 어느새 이곳까지 이제 뒤를 돌아보면 따뜻해질 나의 맘이
성대하게 좀 이렇게 축하를 못 해줘서 너무 미안해요. <laughs> 어쨌든 네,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Oh yeah, yeah. Beautiful life, my beautiful life. 네가 있어 내 세상이 밝아졌어, yeah. 이제 내가 한 발 더 다가갈게. 너는 거기 서 있어. 내가 널 찾아갈게. 작은 빛이 모여 기적을 보여주네. 너와 나 우리 하나가 되네. 어쩜 우린 이미 서로 찾고 있었는지 몰라. Yeah. 쏟아지는.